지난 십팔 일 교육부는 우리 대학을 국립대학 부설 체육 중고등 특수학교 설립대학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로써 우리 대학은 재공모 끝에 한국체육대학교를 꺾고 국내 최초의 체육 중고등 특수학교 유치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특수교육의 중심지로 발돋움하게 된 우리 대학의 국립특수체육중고 유치 및 설립 면면을 살펴봅니다. 보도에 조민서 기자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우리 대학 부설 체육 중고등 특수학교가 설립됩니다. 우리 대학 기획평가과에서는 지난 오월 이십일 교육부가 공모한 국립대학 부설 체육 중고등 특수학교 사업에서 우리 대학이 최종 선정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대학은 체육 재능을 지닌 장애 학생을 전국에서 모집하여 선수나 관련 분야 전문가로 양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내 유일의 종합교원 양성대학의 교육 역량 및 부설학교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장애 학생의 교육 기회를 확대하고 교육권을 보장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올해 특수교육과 학부 신설 이후 부설 체육 중고등 특수학교까지 설립되며 우리 대학은 다시금 한국 특수교육의 중심지로 발돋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교육부, 충북도교육청, 충북도청, 청주시청, 충북도 장애인체육회 등 지역 내 유관기관과의 협력 또한 강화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부설 체육 중고등 특수학교는 중고등 각각 십이 학급 및 교사동, 기숙사동, 오십 미터 수영장을 포함한 멀티 스포렉스 체육관동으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육상 및 구기 종목 지도를 위한 야외 체육시설은 리모델링 사업이 진행 중인 우리 대학의 대운동장을 공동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총 설립 규모는 중학교 십이 학급, 고등학교 십이 학급 등 모두 이십사 학급이 설치되고 학급당 육에서 칠 명씩 총 백삼십팔 명의 학생을 수용하게 됩니다. 중점 육성 종목으로는 수영, 육상, 탁구, 역도, 배드민턴을 포함한 열 개 종목으로 계획하였으며 우수한 체육 재능을 가진 인재의 발굴과 육성 전반을 담당하게 됩니다. 우리 대학 부설 체육 중고등 특수학교는 학생 군사교육단 뒤편 만 팔천여 제곱미터의 유휴지에 설립될 예정입니다. 이는 교육부 소유의 자연 녹지로서 도시계획상 대학시설로 활용 가능한 부지입니다. 다만 교육부는 우리 대학이 제출한 사업계획상 부지 면적보다 육천 제곱미터 넓은 이만 사천 제곱미터의 부지를 확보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학교는 체육 분야에 이제 재능 있는 장애인들을 선발해서 이제 그분들이 이 엘리트 체육이나 아니면 사회체육 분야에 자신의 진로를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이제 이런 그 목적에서 이제 이 학교를 설립을 하게 되는, 됐는데요. 어, 우리 대학 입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종합교원 양성대학으로서 그 우리 대학의 기능을 확장하면서 어, 예비교사들에 대한 그 교육, 어, 그 다음에 우리 대학이 이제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이 연수 기능이 있고 또 교육 연구 기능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연수 기능에 이게 연수 프로그램에 이제 이, 이 그 장애인 교육을 접목을 할 수도 있고, 또 그다음에 장애인 교육과 관련된 그 현장 교육 연구에도 활용할 수 있는 일 아주 여러 가지 점에서 이제 우리 대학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공간은 이제 이 교사동, 기본적으로 교사동, 그 다음에 이제 생활관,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체육 그 중심 특수학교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체육관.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제 <laughs> 관심을 가지고 어, 했던 그 중에 하나가 수영장 유치와 관련된 건데요. 어, 수영장도, 어, 거의 국제규격 <laughs> 수영장을 우리가 하나 갖게 될 겁니다. 뭐 충북 전체만은 지금 두 개밖에 없는데 우리 대학에 하나 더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이번에 그 공모에 이렇게 선정이 된 거죠. 어, 그런데 앞으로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여러 가지 그 교육부하고 협의 과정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달라지긴 하겠지만, 일차적으로 이제 외부에서는 우리 대한장애인체육회, 우리 충청북도 그 장애인체육회, 그 다음에 뭐, 뭐 도청, 아, 시청, 뭐 이런 관계, 이 유관단체하고 협의를 해야 될 거고, 그러니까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제 대학이 이제 그 지역 사회에 기여를 해야 되는 건 거의 필수적인 거죠, 그죠? 그리고 음, 또 실제로 그런 입장에서 실제로 이제 우리 학생들도 이제 많이 아실 텐데, 대학에서 이제 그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 자체가 기본적으로 지역사회 그 주민들한테 개방이 돼 있습니다. 개방돼 있고, 또 뭐 어떤 부분 주민들만을 위한 프로그램도 박물관이나 뭐 도서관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우리 이제 체육시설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학교만 사용하기엔 좀 아깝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 지역 주민 전체와 이제 어, 공유를 하게 될 거고.
한국교원대 부설 체육 중고등 특수학교가 개교하게 되면 장애인 체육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올린 충북 장애인체육회와의 시너지 효과가 발휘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장애 학생들에게 체육 분야에 특화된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장애 학생들의 교육 기회가 확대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KNUE 뉴스라인 조민서입니다.